안녕하세요, 이이호입니다. 네, 아까 제가 잘못해서 <laughs> 끊어버렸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끊어요. 처음에 이걸, 이걸 붓고, 이걸 여기 네모난 데 붓고, 그리고 이- 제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계속 비벼, 비볐거든요. 그런데 따뜻한 물 붓고 보니까 조금만 부어도 되겠는데요. 조금 따뜻한 물 부으, 부으니까 가루가 좀 변하더라고요. 좀 데우라고 하는 것 같던데. 자, 일단 끓여가지고 이 정도만 해줄까요? 이 정도만 해주면 되겠죠? 아, 이거 근데 되게 맛없던데. 자, 한번 데우고 오겠습니다. 아, 데우러 한번 가볼까요? 아, 하다가 잘 퍼지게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됐다. 한번 가볼까요? 어, 정말 왜 이렇게 눌리지? 자, 한번 떼어보겠습니다. 일 분만 돌리면 되겠죠? 아, 신발도 안 신었다. 자, 열고 넣고 일 분만 돌리면 된다고 했죠? 일 분만 돌려보겠습니다.
자, 일 분 된 순간 또 할게요. 네, 거의 다 됐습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어떻게 되었을까? 어? 똑같네? 어? 뭔가 좀 다른데요. 일 분 더 해볼까요? 삼, 이 분. 이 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총 삼 분이죠? 자, 그럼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. 네, 그냥 뺐습니다. 또, 더, 또 빼서 모양도 만들어야 되니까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서요. 음. 한번 꺼내볼까요? 스푼. 잠깐만 좀 닦을까요? 숟가락도 닦고. 좀 씻어야겠습니다. 아! 네, 씻었구나. 자, 씻었고요. 그릇 한 개 가져올까? 휴, 나왔다. 자, 들어가. 자, 이제 어떻게 할까요? 음. 돌리고 나서, 짠. 좀 잘라주랍니다. 잘라준 다음에, 잘라줍시다. 잘라, 잘라 간 대로. 어, 어디 들고 자를까요? 그래, 좀 들고 올까? 아, 들고 오지 말합시다. 자, 작은 거 한 개 들고 올게요. 어? 자, 들고 왔습니다. 자, 한번 잘라볼까요, 나이프로? 잘라주랍니다. 으, 잘라주자.
하, 대충 잘라주죠 뭐. 잘랐고, 자, 이제 한번 볼까요? 음, 검은색. 검은색을 또 네모에 부으라 하는데요. 자, 부어볼까요? 자, 이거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아, 포도맛 나는데. 자, 가량 좀 흰색과 가까운, 가까운 색이라고 해야 되나? 소다맛, 소다맛 나는데요? 네, 먹어보니까. 음, 또 물 부어주랍니다. 아, 나 물 붓는 거 무서운데. 망칠까봐. 자, 좀 섞어줄까요? 잠깐만. 맞네. 내가 뭘 잘못했나? 아, 됐어. 안 할게요. 그냥, 건너뛸까? 그냥 부어줘. 얘 중간에 그냥 부어주랍니다. 부어주고, 햄버거만 만들면 되겠죠. 이게 뭐 햄버거 만드는 거니까. 아, 아, 우리가 아까 만드는 게 뭔지 알겠어요. 바로 그건 <laughs> 감자튀김! 아, 좀 예쁘게 만들걸. 됐다. 잠시만요. 잠시 끊겠습니다. 그냥 짜증나서 휴지 갖고 왔습니다. 아, 손가락 일단 잘라주고, 일단 닦아주고요. 닦아주고, 그리고 여기 안에 더럽죠, 여기 안에 또 써, 써야 될 것 같아서 네, 또 했습니다. 어, 옆에 있는 거 아예 굳었네. 저 그냥 안 할랍니다. 완전 잘못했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, 이거? 괜찮을 것 같은데. 음. 맛은 별로 없지만 감자튀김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또 구매해볼 테니까 아시는 분은 동상이나 하, 하시는 법을 좀 가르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